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또 감사한 하루 내일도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또 좋은 소식이 또 들어왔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은 소식이에요. 자, 오늘은 광주에 사시는 40대입니다. 40대. 와, 40대니까 와, 40대 분이 좋은 소식을 보내왔어요. 좌파에서 우파로, 좌에서 우로 이번에 계엄 때문에 확실히 돌아섰다고 합니다. 짝짝짝. 너무 기분 좋죠? 자, 광주 사시는 48년 동안 사셨다고 하니까 이분의 나이는 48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사는 사람입니다. 48년 동안 좌파로 살다가 늦게나마 우파로 전향한 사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는 완전히 민주당의 인질이 되어서 속고만 살았죠. 우리가 그렇게 믿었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 이 나라를 뒤로 돌린 자들이었고 이승만, 박정희, 윤석열 대통령이 충정 애국자이셨다는 걸 이제서야 알았습니다. 이걸 모르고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저 자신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죄송하고 원망스러웠습니다. 눈을 뜨고 보니, 정신을 차려보니 온 나라 사회 곳곳에 좌파 세력들이 자리 잡고 있고 물들었다는 것을 지금에 와서야 느꼈습니다. 정말 벼랑 끝 위기에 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싸워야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미 전쟁 중이었고 지금이 마지막 총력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힘을 보태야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이렇게 사연을 알려주셨는데 너무나도 일단 감사하고 또 반갑습니다. 이분은 지금 40대 분입니다. 그것도 광주에 사신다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엄청난 기적입니다. 기적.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이재명 지지율이 드디어 30% 선을 붕괴됐어요. 28%밖에 안 나옵니다. 이재명 지지율 30% 선 붕괴, 28%. 와, 이것도 기적인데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양쪽에서 막 들려오고 있습니다. 30% 붕괴. 이건 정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자체가 지금 굉장히 바닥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그런 뜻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40대가 문제지만 지금 더불어민주당 연령별로 보면 40대 지지율이 와, 좀 안타깝지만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무려 43%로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중에서도 지역별로 보면은 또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광주 전라에서 53% 나왔습니다. 이번에 조사 때 오늘 아침 기준이에요. 광주 전라에서 53% 이재명 지지율, 그리고 대구 경북 TK에서는 15%밖에 안 나왔습니다. 지금 대구 경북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완전 지금 버렸다고 보시면 되고, 이재명 지지율 광주 전라에서 53%. 근데 생각보다 53%밖에 안 나옵니다. 원래는 한 적어도 70% 이상, 80% 나와야 되는데 지금 광주 전라에서 50%밖에 이재명 너는 내가 신뢰를 못하겠다. 지금 이런 거잖아요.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지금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이재명 대표가 67%밖에 안 나옵니다. 원래는 70% 이상이었죠. 근데 70% 선도 붕괴됐어요, 이번에. 한편 대통령이 차셨던 바로 그 시계가 지금 계엄 이후에 폭락을 했었어요, 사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차셨던 그 시계가 다시 20만 원대로 폭등했다는 소식입니다. 돈은 거짓말을 안 하죠. 지금 대통령의 지지율도 오르고 있고 국민의힘 지지율 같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좋은 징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상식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이면 민주당이 지금 카톡 검열까지 하고 있고 헌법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라는 단어도 삭제하려고 하고 있고 전과가 지금 5개나 있고 간첩법 확대도 반대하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자유를 결사 반대하고 있는 이런 민주당의 꼬라지가 볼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아주 많다는 거죠. 계엄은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이 정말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그 마음과 그 심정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더듬어당 지금 왜 이렇게 뻔뻔한지 정말 다음 선거에 우리가 크게 심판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 다시 돌아오실 겁니다. 아직 헌재 재판이 남았습니다. 자, 계엄 이후에 폭락했던 대통령 시계 다시 20만 원대로 올랐습니다. 계엄 사태 후에 중고품 가격이 폭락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기념시계가 최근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에 윤석열 대통령 시계는 중고거래 시장에서 5만 원 정도 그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오늘 날짜 기준으로 최근에 20만 원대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16일 중고거래 플랫폼 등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시계 리미티드 핑크라는 제목의 판매 게시글이 올라왔고 이 판매글에서 대통령의 기념시계가 중고가 34만 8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판매 글 외에도 윤 대통령 기념시계 중고 시세는 보통 20에서 30만 원 정도 올라왔었는데 지금 카키색 윤석열 시계는 <laughs> 21만 원, 미사용 새 상품인 시계는 무려 30만 원의 중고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당초 윤석열 시계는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이후 가격이 폭락했지만 5만 원에서 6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었고, 하지만 지금 계엄 이후에 점점 가격이 계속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지금 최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시계는 2022년 미개봉 상품 기준 20만 원을 넘어서 남녀 시계 세트는 30만 원에 팔린 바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더 특이한 점은 지금 시계를 사고 싶다는 분들도 상당히 지금 다수 존재하고 있고, 또 중고 플랫폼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시계를 사겠다 이렇게 6만 원에서 10만 원 선에 거래하겠다는 게시글도 쉽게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여권 지지자들이 많은 커뮤니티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의 시계 어디서 구하냐? 나도 사고 싶다. 어디서 구할 수 있냐? 이렇게 이런 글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자, 윤 대통령 시계 대란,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윤 대통령의 기념시계 가격이 오른 이유는 아무래도 지지층의 결집 효과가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중도층에서도 많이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전라도에서도 지금 민심이, 호남 민심도 장난이 아니게 무려 33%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고 있다는 거, 그것도 굉장한 한몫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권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의 탄핵 및 특검 추진 등 강한 드라이브에 지금 충분히 아주 많이 날벼락을 맞고 있다. 심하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역풍을 맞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정권 찬탈 의혹에 앞선 나머지 그 반사 이익으로 국민의힘이 당의 지지율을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다. 뭐 이렇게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다시 복귀할 것을 믿고 지금 계속해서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한편 돈은 사람보다 정직하기 때문에 대통령의 시계 가격이 폭등하는 소식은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